포켓몬고 이벤트 때마다 뭘 잡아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때 꼭 잡아야 하는 포켓몬 지금 시작합니다. 두근두근한 그날 발렌타인데이가 찾아오는데요. 다들 초콜릿 받을 생각보단 확실한 포켓몬이나 잡아볼까요? 오늘은 발렌타인데이 앞뒤로 열리는 카니발 오브 러브 이벤트 때 어떤 이벤트 보너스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포켓몬을 잡아야 하는지 바로 알아볼까요? 먼저 이벤트 보너스인데요. 친구와 걸어도 안 주는 초콜릿 대신 파트너 포켓몬과 걸을 때 엑스엘 사탕을 얻을 확률이 증가한다는데 확률은 이제 못 믿죠? 대신 확정적으로 엑스엘 사탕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포켓몬을 진화시킬 때 확정적으로 두 개를 준다니까 평소에 얻기 힘들었던 엑스엘 사탕을 얻기 딱 좋은 기회죠? 그럼 이제 야생에서도 엑스엘 사탕을 얻기 좋은 꿀 포켓몬이 풀리는지 알아볼까요? 음, 이벤트 보너스랑 어울리지 않는 포켓몬이 가득한데요. 그래도 추천드릴 몇몇 포켓몬 소개해보면요. 먼저 이번 이벤트 때 처음으로 이로치가 풀리는 춤추새인데요. 네 가지 폼을 다 잡을 수 있는 걸까요? 그럴 리 없죠? 다른 춤추새들은 여행을 가야만 잡을 수 있으니까요. 나중에 여행을 가서 미로치 잡아오셔야겠고요. 얘는 진화를 못하니까 엑스엘 사탕을 못 얻겠죠? 그럼 진짜 진화시켜야 하는 포켓몬 알려드리면요. 바로 배틀, 레이드 모두에서 쓸 수 있는 플라제스인데요. 마스터리그보다 마스터리그 프리미어에서 거의 필수 픽일 정도니까요. 이번 기회에 최대한 잡아서 진화로 엑스엘 사탕 파밍까지 해보셔야겠죠? 근데 빨간 플라베베는 못 보셨다고요? 정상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노란색, 빨간색 플라베베는 잡을 수 없으니까 부모님을 쫄라서 여행 다녀오시고요. 등짝 한 대도 선물로 받아오세요. 다음 추천은 트리미앙인데요. 원래는 잡으면 바로 버리는 포켓몬이지만요. 이때만큼은 다른데요. 바로 발렌타인데이 때만 하트컷으로 변신할 수 있다니까요. 컬렉션을 모으시는 분들은 하트컷 만들어 보시고요. 다른 컷들은 전세계 공통으로 나오는 마담 젠틀컷부터 특정 지역에서만 나오는 추가적인 모습이 있으니까요. 등짝을 이십 대쯤 맞으실 정도면 모든 컷 완성시킬 수 있겠죠? 모두 완성해서 저한테 인증해주신 분들께는 특별 선물로 등의 발을 후시딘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야생에서 추가적으로 잡을 만한 포켓몬은 생각 없이 배틀하고 싶을 때 쓰기 좋은 그림자 그랑블루 대신 일반 그랑블루가 있고요. 풀타입 딜러로 쉽게 쓰기 좋은 로즈레이드도 만드실 수 있으니까 뉴비분들이라면 이 포켓몬들까지 챙겨보시고요. 리서치로 저격해서 얻을 수 있는 포켓몬들은 야생과 비슷한 라인업인데요. 여기에서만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이 보이죠? 바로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얼루기가 그 주인공인데요. 이번 이벤트 때 리서치에서 하트 무늬를 가진 얼루기가 풀린다니까요. 얼루기 컬렉션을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벤트가 시작되면 제가 얼루기 리서치 고정 댓글에 적어둘 테니까요. 참고해보시고요. 리서치 찾아다니기 귀찮은데 지갑은 두꺼운 분들은 천백 원짜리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 티켓을 사시면 얼루기를 다섯 번까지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시간을 돈으로 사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레이드 보스로는 여러분에게 고통을 주는 메가 라티남매가 계속 나올 텐데요. 둘 중 조금이라도 더 쓸모있는 놈은 바로 라티오스예요. 상대적으로 높은 공격력 때문에 씨피도 높고 그에 따라 레이드 순위도 조금 더 높은데요. 스킬에 따라서 드래곤 에스퍼 딜러로 쓸 수 있으니까 자기가 부족한 타입의 딜러로 사용해보시고요. 라티아스도 오스보다는 조금 낮지만 거의 비슷하게 쓸 수 있으니까요. 라티오스 백을 잡으셨다면 라티아스도 좀 잡아보면 좋겠죠? 그리고 배틀을 하실 분들은 그나마 가벼운 드래곤 클로가 있는 라티오스를 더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물론 오십이 위면 대충 쓰면 지는 포켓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진짜 쓸 포켓몬이 없다 싶을 때 쓰지 마시고 다른 포켓몬 잡아보세요. 마지막으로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엘리트 레이드로 러브로스가 처음으로 풀리니까요. 시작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의 레이드 파티 모집해보시고요. 아직까지도 스킬이 풀리지 않아서 얼마나 좋은 포켓몬이 될지 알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정답은 뭐다? 일단 최대한 잡으면서 생각해볼까요? 물론 수요일이니까 점심 레이드는 스킵하고요. 다들 최대한 빠르게 퇴근해서 다섯 시와 여섯 시 레이드를 버닝해볼까요? 그리고 초콜릿을 받지 못할 여러분을 위해 나이언틱이 초콜릿 대신 새로운 포즈를 상점에서 판매하니까요. 나이언틱의 대표 행크에게 초콜릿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 포즈 구매해보실까요? 그래서 이번 카니발 오브 러브 이벤트 요약해보면요. 진화로 확정적으로 엑스엘 사탕을 얻을 수 있는 개꿀 이벤트인데요. 대신 야생에서 나오는 포켓몬 중엔 플라베베 빼고 이 혜택을 얻을 만한 포켓몬이 적으니까요. 실용성보단 컬렉션을 완성하는 정도로 이벤트 즐겨보시고요. 수요일만 얻을 수 있는 러브로스도 엘리트 레이드 꼭 참여해서 좋은 개체 얻으시길 바랄게요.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생방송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들 행복한 발렌타인 되시길 바라요. 라바!